안녕하세요. 공간산책입니다. 오늘은 연말을 맞이하여 아주 특별한 행사가 있다고 하는 장소에 산책을 나와봤는데요. 요 근래 여러가지 소식들로 인해 마음이 힘드신 분들도 많으셨을 텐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보시며 잠시나마 기분 전환이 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인사드리는 이곳은 서울 지하철 5호선 광화문역 9번 출구입니다.
엥, 밖이 깜깜한 걸 보니 밤에 나왔나봐요. 안 그래도 겨울이라 추운데 그것도 밤이라니. 이거 얼어 죽겠구먼.
추운 겨울의 밤이라 선뜻 내키지 않는 단어들의 조합인 것 같은데요. 하지만 광화문역 9번 출구로 나오는 순간 그 모든 걱정은 사라질 거라 생각됩니다. 이렇게 형형색색의 LED 불빛이 환하게 맞이하여 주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제 시작에 불과하니 좀 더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광장의 중심부로 들어갈수록 더 화려한 불빛들이 발걸음을 비춰주고 있었는데요. 서울의 공식 마스코트인 귀여운 해치가 손을 흔들며 반겨주는 이곳은 광화문 마켓입니다. 광화문 마켓은 크게 세 구역으로 나뉘어 있는데요. 하나씩 천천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화문 마켓에 들어서니 마치 산타 마을에 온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다양한 수공예품과 시즌 소품을 판매하는 소상공인들과 함께하여 크리스마스 빌리지 분위기로 연출하였다고 합니다. 아기자기한 소품들을 구경하는 재미도 좋지만 뭐니뭐니 해도 마켓 중앙에 있는 대형 크리스마스 트리가 시선을 압도하였는데 많은 시민분들께서 트리 앞에서 사진을 찍으시며 추억을 남기시는 모습이 훈훈하고 보기 좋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광화문 마켓에 오셔서 인증샷 남기고 가셨으면 좋겠네요. 사실 광화문 마켓은 2024 서울 윈터 페스타 중 하나의 프로그램인데요. 서울 윈터 페스타에는 광화문 마켓 외에도 서울 라이트 광화문과 서울 라이트 DDP, 그리고 서울 빛초롱 축제 등 다양한 볼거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더 멋진 불빛쇼를 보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광화문 방향으로 향해 걸어가면 이렇게 화려한 불빛의 작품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작품의 작가는 우리도 잘 알고 있는 분이자 영화배우로도 더 유명하신 하정우님입니다. 연기만 잘하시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예술 작품도 활동하고 계셨군요. 하정우님, 살아있네.
또 다른 작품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서 감상할 수도 있는데요. 신나는 음악과 화려한 조명이 배가 되어 추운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열기가 후끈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작품 이름도 Come Fly With Me이니 괜히 신나는 게 아니었네요. 하하. 또 광장 한편에는 대형 해치 조형물이 있었는데요. 이곳에서도 역시 많은 분들께서 추억을 남기고 계셨습니다. 저도 해치와 함께 사진을 남기고 싶었지만 찍어줄 사람이 없어 구경만 하다가 발걸음을 옮겼네요. 그럼 이제 서울 윈터페스타의 하이라이트인 광화문을 향해 가보겠습니다. 뭔가 웅장한 음악이 흘러나와 빨리 가봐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들었는데요. 광화문을 배경으로 미디어 아트가 펼쳐지는 이 프로그램의 이름은 서울 라이트 광화문입니다. 서울 라이트 광화문은 고품질 미디어 아트로 구성된 문화예술 콘텐츠를 제공하는 서울의 대표적인 빛축제인데요. 시그니처 미디어 파사드인 루미너스 심포니를 비롯하여 작가 미디어 파사드가 반복적으로 재생 전시됩니다. 그럼 잠시 같이 감상해 보실까요? 서울 라이트 광화문 행사는 2025년 1월 5일까지 진행되며 월요일에서 목요일은 17시 30분에서 21시 30분, 금요일에서 일요일은 18시에서 22시까지 보실 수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광화문을 더욱 역동적이게 보여주는 미디어 아트를 뒤로하고 이번에는 광화문 광장의 반대편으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친구 누군지 아시나요? 한겨울에도 얇은 반팔 옷을 입고 있는 이 친구는 3년 전 넷플릭스에서 전 세계를 강타했던 드라마 오징어 게임에 나왔던 무시무시한 영희입니다. 이번 겨울 시즌2가 방영된다고 하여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과연 어떤 놀라운 게임들이 나올지 저도 무척이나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즌1에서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가 나왔으니 혹시 이번에는 다방구가 나올까요? 아니면 나이 먹기? 그것도 아니면 말뚝박기? 여러분들께서도 어렸을 적의 추억을 떠올려 보시며 좋아하셨던 놀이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나이 먹기를 제일 좋아했었는데 그땐 왜 이렇게 나이를 먹고 싶어 했는지 모르겠네요. 2주만 있으면 또 한 살 더 먹을 텐데 이제 나이 그만 먹고 싶네. 하하.
광장을 질러 세종대로 사거리까지 온 뒤 대각선 방향으로 건너겠습니다. 동아일보 사옥을 지나쳐 앞으로 조금만 가면 소라 모양으로 더 잘 알려져 있는 스프링 조형물이 있는 청계광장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이곳 청계광장에서부터 청계천을 따라 서울 빛초롱 축제가 개최되었습니다. 2024 서울 빛초롱 축제는 2025년 1월 12일까지 진행되며 시간은 매일 저녁 6시부터 저녁 10시까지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함께 가보실까요? 청계광장에서는 마치 3단 케이크 같은 모양의 거대한 탑을 볼 수 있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곳에 오셔서 멋진 조명도 보시고 또 작은 케이크도 하나 마련하셔서 사랑하는 분들과 함께 드시며 따뜻한 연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광장 옆쪽에 있는 통로를 통해 내려가 보려고 하는데요. 길게 늘어선 통로를 지나쳐오면 이렇게 더 가까이에서 축제를 즐길 수 있는 것은 물론 아름답게 수놓아진 조명과 함께 청계광장의 벽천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여름철이 아닌 겨울에 보는 벽천이라 그런지 조금은 추워 보이기도 하지만 조명에 따라 바뀌는 분위기 덕분에 추위도 잊고 넋놓고 보게 되더라고요. 서울 빛초롱 축제에는 다양한 볼거리가 가득했는데요. 임금님이 행차하시던 어가 행렬을 재현해 놓은 조형물과 함께 귀여운 모습의 광화문도 볼 수 있었습니다. 잠시 어가 행렬을 따라 걸어보실까요? 또 청계천의 다리를 따라 구간별로 다른 조형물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 친구들은 말뚝박기를 하고 있네요. 그 밖에 신기한 종 모양의 조형물과 흐르고 있는 청계천 위에 연출된 미디어 아트는 신기하면서도 몽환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서울 빛초롱 축제는 청계광장에서부터 삼일교까지 이어지는데요. 시간 되시는 분들께서는 삼일교까지 천천히 걸으시며 2024년 연말 서울의 밤거리를 즐기시면 좋겠네요. 저는 광교 지점에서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오늘은 서울의 대표 겨울 축제인 서울 윈터 페스타가 열리는 광화문 광장과 청계천 일대를 산책해 보았는데요. 마음이 심란한 연말이지만 다양한 미디어 아트를 볼 수 있는 서울 윈터 페스타에 오셔서 아름다운 조명들을 보시며 마음도 녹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곳 광교에서 청계광장을 바라보고 오른쪽으로 가면 서울 지하철 1호선 종각역으로 가실 수 있으며 왼쪽으로 가면 서울 지하철 2호선 을지로 입구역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산책 코스로 찾아뵙겠습니다. 한 해 동안 많은 사랑과 함께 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